사랑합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일과 에너지 전환, 도구를 사용해서 일을 할 때 어떠한 점이 좋은지 세 가지 도구를 통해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첫 번째, 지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요, 지레를 이용하여 일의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 자, 지레에 들어있는 일의 원리가 무엇인지 보고요. 지레를 유용하게 사용하는 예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의 학습 내용, 지레의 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지레라는 것은 이런 막대기와 그리고 받침대를 가지고 무게, 물, 물체를 들어 올릴 때 사용하는 도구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레에 삼 요소가 있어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자, 이걸 먼저 기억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물체를, 어, 어, 들어 올리는데 작용하는 힘, 힘이 작용하는 이 힘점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를 누를 거예요. 자, 그리고 받침대가 있는 받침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물체가 직접 들어 올려지는 작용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레의 삼 요소는 여러분이 꼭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물건이 지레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위해서는요, 이 삼 요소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지레를 가지고, 어, 물체를 들어 올릴 때 여러분이 책에 나온 관계식이 있거든요. 어, 최소한 수평으로 만들기 위해서, 즉 지레에 어떤 얼마만큼의 힘을, 힘을 가해야만 그 물체가 움직일 수 있는지, 들어 올릴 수 있는지 그걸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지레의 원리 관계식이 필요해요. 그런데 여기서 꼭 선생님이 먼저 설명해주고 넘어가야 될 게, 자, 도구를 사용해도, 어떤 도구를 사용해도 일의 양은 같습니다. 자, 별표인데, 자, 이거는 선생님이 포트폴리오에다가 실어놨어요. 도구를 사용해도요, 일의 양은 같아요. 즉, 드는 에너지가 똑같습니다. 어, 그러면 왜 우리가 도구를 사용하냐? 조금 더 적은 힘으로, 그리고, 어, 조금 더 적은 이동거리로 이렇게 우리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쉬운 거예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일의 양, 즉 드는 에너지는 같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면, 자, 여기서 우리가 관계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지레를 이용해서 물체를 들 때요. 자, 여기, 여기 빨간색으로 선생님이 미리 그려놓은, 자, 이 그림을 보세요. 자, 여기 F의 힘으로 누르고요. 자, 위에랑 비교해보세요. 그 다음에 W는 이제 물체의 무게입니다. 그리고 받침점부터 작용점까지의 거리가 A, 그리고 받침점부터 힘점까지의 거리가 B. 자, 이거를요, 우리가 S만큼 눌러서 움직일 거고요. 그리고 이 그리고 이 W의 물체를 H만큼 이렇게 들어서 수평을 만들 거예요. 자, 수평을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직접 눌러서 한 일이나 그리고 물체가 들어 올려진 일이나 일의 양은 같아야겠죠. 왜냐? 도구를 사용해도 우리가 직접 물체를 드는 것과 똑같은 일을 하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관계식이, 자, F, 자, 일의 양을 구하는 F 곱하기 S, 자, 힘 곱하기 이동거리는 우리가 한 일은, 자, 물체를 직접 들어 올리는 일, W 곱하기 H와 같다라는 첫 번째 관계식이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관계식은 도구를 사용해도 일의 양은 같다라는 거에서 나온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책에 나오는 관계식이 뭐냐면요. 음, 자, W 곱하기 A는 F 곱하기 B라는 관계식이 있습니다. 이 관계식을 어떻게 얻었는지 선생님이 한번 관계식을 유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음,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먼저 음, 자, 이렇게 해봅시다. 어, 자, 여기서 삼각형을 그려볼게요. 자, 삼각형을 그리면요. 자, 이렇게 삼각형을 우리가 그릴 수 있는데, 자, 여기가 H, 그리고 여기가 A, 그리고 여기가 B, 여기가 S, 이렇게 삼각형을 그릴 수 있어요. 자, 삼각형의 닮음에 의해서요. 음, 자, 어떤 공식, 어떤 비가 성립하냐면, 자, 왼쪽 삼각형 H 대 오른쪽 삼각형 S 밑변의 B는 빗변, 삼각형의 빗변 A 대 B와 같다, 이런 어, 삼각형의 닮은 비가 성립합니다. 자, 여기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라고 하면은요, 어떠한 식이 나오냐면, 자, S 곱하기 A는 H 곱하기 B라는 식이 나오고요. 자, 여기다 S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자, S는 어, 뭘까요? 자, A 분의 일 곱하기 H 곱하기 B라는 식이 성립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 일 번 공식에다가 자, 이걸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자, 이 번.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F 곱하기, 자, S 대신에 A분의 일 곱하기 H 곱하기 B는 W 곱하기 H라고 하면은요. 자, H, H 양변 지워지죠? 자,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되냐? 자, F 곱하기 B는 더블유 곱하기 A라는 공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선생님 왜 구-, 이거를 관계식을 굳이 어렵게 이렇게 설명했나요? 자, 이거를 그냥 외워도 돼요. 자, 하지만 우리가 문제 속에 한번 적용해 보면은요. 자, 더블유 곱하기 A, 그러니까 물체의 무게에다가 이 받침점과 작용점 사이의 거리를 곱한 것과, 그리고 이 받침점과 힘점 사이의 거리와 이 우리가 직접 눌러서 이제 작용해야 하는 힘을 곱한 게 같다라는 원리입니다. 자, 이거를 아르키메데스라는 과학자가 발명해서 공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일 번과 이 이 번 공식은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되는데, 주로 문제에서요, 이 번 공식을 사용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게 많이 나와요. 자, 그러면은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왼쪽, 자, 더블유 삼백이십 뉴턴 곱하기 자, 영 점 이 미터는 자, F 곱하기 영 점 팔 한 것과 같다. 그럼 우리가 최소한 어, 으로 눌러야 하는 힘의 크기는, 자, F는 몇이 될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사가 되죠. 그래서 따라서 F는 팔십 뉴턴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공식을 우리가 아는 거고요. 자, 그래서, 그래서요, 우리 지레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어, 보면은요, 어, 이제 이 손으로 직접 싹둑싹둑, 어, 자를, 가위로 자를 때, 자, 여기가 이제 힘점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받침점이겠죠? 그리고 직접 이제 물체가 잘리는 데가 이제 작용점입니다. 힘점과 작용점과 받침점을 가지고요, 어, 잘 이용하면은 받침점이 만약에 이 작용점에 가깝다, 작용점에 가깝게 간다라고 하면은 더, 조금 더 작은 힘으로, 작은 힘으로 우리가 물체를 들 수 있어요. 그래서 받침점이, 받침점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드는 힘이 달라집니다. 받침점이 작용점에 가까이 가면 힘이 적게 들고요. 받침점이 힘점에 가까이 가면은 좀 더 큰 힘으로 우리가, 음, 도구를 이용해야 돼요. 물체를 들 때요. 자, 손수레가 있는데, 자, 어디가 받침점일까요? 자, 여기가 받침점이 아니라, 자, 이쪽이 받침점입니다. 자, 받침점. 자, 그리고, 자, 여기는 우리가 힘을 준 곳이죠. 자, 힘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물체를 들게 되는 거니까요. 작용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는요, 음, 우리가 좀 더 적은 힘으로, 좀 더 적은 힘으로, 어, 물체를 손쉽게 들 수 있다. 자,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자, 얘는 여기가 받침점이고요. 핀셋이죠. 그리고 이쪽이 작용점.
아, 이쪽이 힘점이군요. 우리가 힘을 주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이쪽이 작용점인데, 자, 이거는 물체, 만약에 알약을 그냥 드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알약을 집는 게 더 힘이 많이 들어요. 자, 그런데 왜 굳이 이걸 사용하냐? 자, 좀 더 정밀한 작업을 위해서 이 지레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지레에 따라서요, 어, 각자 사용 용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자, 우리가 이 지레의 이용에 대해서, 어, 어떤 물건이 있는지는, 어, 여러분이 좀 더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요, 각 물건에서 지레의 삼 요소를 찾고요. 그리고 얻을 수 있는 이득, 그리고 지레에 관한 연습 문제를 우리가 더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